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가설을 파헤쳐볼까 합니다. 바로 기관 투자 자금이 정말 방어적 주식 팩터로 이동하고 있는가 하는 점인데요.
네, 저희가 살펴본 블로그 글이나 연구 자료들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시장 흐름에 뭔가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 자금 이동설, 이게 진짜인지, 만약 그렇다면 왜 그런 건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오늘 분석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음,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검증해보는 과정이 될 겁니다. 크게 네 가지 관점에서 볼 건데요.
네 가지요.
네, 거시경제 환경, 그리고 미국 주식 가치 평가 논란, 실제 팩터별 성과는 어땠는지, 마지막으로 ETF 자금 흐름까지요. 이걸로 한번 퍼즐을 맞춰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서, 거시경제 상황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초에 미국에서 예상치 못한 정책 변화가 있었네요. 무역이랑 관세요.
아, 네. 그게 시장에 충격을 좀 줬죠.
이게 생산은 줄이고 물가는 올리는 딱 그 스태그플레이션형 공급 충격이었다면서요.
맞습니다. 전형적인 모습이었죠. 그러다 보니 정책 불확실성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음, 이런 불확실성이 커지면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좀 몸을 사리게 되죠. 방어적으로 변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게다가 미 연준 상황도 정말 애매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도 있는데 경기 둔화 우려도 있으니까.
아, 금리 결정을 내리기가 정말 어려웠겠네요.
네, 이른바 미묘한 균형 잡기 상황이었죠. 그래서 예전에는 잘 통했던 주식 채권 분산 투자, 이게 효과가 좀 약해졌어요.
아, 그 전통적인 방법이 잘 안 먹히니까
네, 투자자들이 결국 주식 포트폴리오 안에서 다른 대안을 찾게 된 겁니다. 바로 여기서 변동성이 낮은 자산들, 어, 저변동성 팩터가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한 거죠.
채권 대신 기댈 곳이 필요했던 거군요.
그렇죠. 일종의 자연스러운 대체제가 된 셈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이 거의 끝났다, 이런 인식이 퍼진 것도 한몫했습니다.
아, 금리 인상기 정점 인식.
네, 그게 이제 유틸리티나 헬스케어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진 그런 저변동성 섹터로 자금이 이동하는 배경이 되기도 했고요.
거시경제 불안감에 더해서 미국 주식 자체의 가치평가 부담도 큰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논란이 아주 뜨거웠죠.
십오 년이나 강세장이었으니 이천이십사 년 말쯤 되니까 미국 주식 가치평가가 역사적으로 봐도 너무 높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거죠.
케이피이 비율 같은 걸 보면 다른 나라 시장의 두 배였다고요?
네, 맞아요. 특히 그 케이피 비율 격차가 상당히 벌어졌었죠.
심지어 일부 기관에서는 미국 주식 위험 프리미엄, 그러니까 이알피가 거의 영에 가까워질 거다, 이런 예측까지 나왔다는데 이게 바로 평균 회귀 논쟁으로 이어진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너무 비싸니까 과거 평균 수준으로 돌아갈 거다. 아니다. 의견이 갈린 거죠.
네, 에이큐알이나 지엠오 같은 곳은 평균 회귀 가능성을 경고하면서 좀 조심스러운 입장이고.
그렇죠. 방어적인 자세를 취했죠. 반면에 블랙록 같은 곳은 좀 달랐습니다. AI 같은 메가포스가 과거 트렌드를 깰 거다. 이러면서 여전히 미국 주식 비중 확대를 주장했고요.
팽팽했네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누가 맞냐 틀리냐 그 자체보다도요.
네.
이 논쟁 자체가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일종의 압박으로 작용했다는 점입니다. 아, 이러다 정말 하락할 수도 있겠구나. 뭔가 대비는 해야겠다. 이런 거죠.
아, 논쟁 때문에라도 위험 관리를 생각하게 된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변동성이나 혹은 재무적으로 탄탄한 퀄리티 팩터가 이런 가치평가 리스크에 대한 합리적인 헤지 수단으로 부상한 겁니다.
그렇군요. 게다가 이알피가 영에 가깝다면 시장 전체 상승분, 베타에만 기댈 순 없으니까.
그렇죠. 뭔가 추가 수익, 알파를 내야 하는데 그 수단으로 팩터 투자가 더 중요해진 거죠. 그리고 솔직히 AI 주도 랠리에 대한 피로감도 좀 있었고요. 그것도 분산 필요성을 높이는 요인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팩터 성과랑 자금 흐름은 어땠는지 그 부분을 좀 봐야겠네요. 이게 정말 흥미롭던데요.
네, 여기서 반전이 좀 있었죠.
이천이십사 년 시장을 이끌었던 게 모멘텀이나 성장 팩터였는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얘네들이 좀 주춤하고 대신 저변동성이나 가치 팩터가 확 치고 올라왔다는 거죠.
네.
시장 색깔이 완전 바뀐 거네요.
극적인 변화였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어떤 거죠?
보통 방어적 팩터로 묶이는 퀄리티 팩터 있잖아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성과가 오히려 안 좋았어요.
오, 퀄리티도 방어적인데 왜요?
그게 왜냐면 주요 퀄리티 지수들이 공교롭게도 그 전에 AI 랠리를 이끌었던 대형 기술주들을 너무 많이 편입하고 있었거든요.
아, 기술주 비중이 높아서.
네, 그래서 AI 열풍이 좀 식으면서 그 주식들이 조정을 받으니까 퀄리티 지수도 같이 타격을 받은 거죠.
그렇군요. 모든 방어적 팩터가 다 똑같이 움직이는 건 아니네요.
그렇죠. 그걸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반면에 주가 변동성 자체를 기준으로 삼는 저변동성 팩터는 확실히 불안한 시장 속에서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음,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코스닥 변동성이 크니까 저변동성 이티에프가 주목받는 거랑 비슷한 맥락이겠네요.
네, 비슷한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돈의 흐름, ETF 자금 흐름 데이터는 이 가설을 뒷받침하나요? 특히 인베스코 SPHQ, 그 퀄리티 이티에프에 하루 만에 삼십칠억 달러가 들어왔다는 기록은 정말 대단한데요.
네, 그 규모는 정말 인상적이죠. 이건 뭐 개인 투자자 수준은 아니고 명백히 기관의 움직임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렇죠. 다만 여기서 좀 구분해 볼 필요는 있어요. 퀄리티 이티에프로 자금이 들어오는 건 약간 더 장기적이고 전략적인 투자 성격이 강해 보이고요.
네, 반면에 저변동성 이티에프로의 자금 흐름은 시장 변동성이 커질 때 좀 더 단기적으로, 전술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이 강해 보입니다.
아, 성격이 좀 다르군요. 퀄리티는 길게 보고 저변동성은 단기 대응용으로.
네, 그렇게 해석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어쩌면 기관들이 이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하는 그런 이중 전략을 쓰고 있을 수도 있고요. 장기 코어는 퀄리티로 가져가면서 단기 변동성 헤지는 저변동성으로 하는 거죠.
음, 일리있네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단순히 시장 지수, 즉 베타만 추종하기보다는 액티브 운용이나 이런 팩터 기반 전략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더 큰 흐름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제이피모건이나 에이큐알 같은 큰 quant 펀드들이 평균 회귀 가능성을 보고 퀄리티 비중을 늘렸다. 이런 것도 같은 맥락이겠군요.
정확합니다.
자, 그럼 종합을 해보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바로는 기관 자금이 방어적 팩터, 특히 퀄리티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주장은 상당히 근거가 있어 보입니다.
네, 여러 증거들이 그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역시 거시경제 불확실성하고 미국 주식 고평가 우려가 가장 큰 동력이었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같은 방어적 팩터라도 퀄리티의 안에서는 기술주 비중 때문에 성과가 좀 갈렸고 저변동성은 좀 더 전술적, 단기 대응 성격이 강했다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네, 그런 미묘한 차이들이 있었죠.
자, 이 분석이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단순히 시장 전체 흐름만 따라가기보다는 이런 다양한 팩터 전략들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이걸 어떻게 내 포트폴리오에 활용할지 고민하는 게 더 중요해졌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던져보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거죠?
이렇게 특정 팩터, 예를 들어 지금처럼 방어적 팩터로 자금이 계속 몰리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 팩터 자체가 좀 비싸지지 않을까요? 쏠림 현상처럼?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만약에, 만약에 말이죠. 경제 상황이 예상과 달리 확 좋아져서 시장 분위기가 다시 위험 선호 모드로 바뀐다면 그때는 지금 이렇게 각광받는 방어적 팩터들이 오히려 다음번 시장 조정의 빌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오늘의 안전지대가 내일의 위험 요인이 될 수도 있다. 흥미로운 지적이네요.
네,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